삼겹살 한 줄만 구워볼까도 생각했어요.
아유, 혹시 서울대 나오셨나요? 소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응.
그잖아?
응. 먹어도 돼요?
네, 먹어봅시다. 여기서부터 먹으세요.
네. 먼저 트러플 솔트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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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영롱스, 영롱스. 짠! 오.
좋네.
향 괜찮다.
네.
아, 케이퍼. 자기.
아, 지금 술 나는데?
드셔보세요.
음. 맛있네, 이거. 이거 맛있다. 무조건 싸갖고 다녀야겠다, 이제.
대박이다.
음. 가슴속에 항상 와사비 케이퍼를 품고 다녀야겠다.
케이퍼만 품고 다녀도 선방이야.
그지?
트러플 오일하고. 응, 트러플 오일 없으면 향이 안 나.
그지? 그 섞기, 그 두 개가 섞여야 되는데.
응. 응. 음.
아유.
아유. 그래도 좋은 와인 먹고 싶었어요. 음료랑 얘기도 하고 싶고 이런저런.
이런저런이요?
음.
무슨 이야기요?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요.
음.
이런저런 이야기 하자 그러면 남자들은 무섭대.
무슨 말씀 했을까요? 먼저 자자고 하지 마세요.
아, 뭘, 아, 밤새도록이요?
음.
아우. 음.
무슨 이야기 할까요? 무슨 이야기? 나는 솔로 이야기 할까요?
무서운 얘기요.
아, 무슨 이야기요?
음.
그 지나간 후회와 불안한 미래를
어, 어.
지금 현실에 충실해야 돼요.
자, 올릴게요.
음. 와.
이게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응. 응, 맞아? 새우살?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살치살, 살치살. 이 부분이 이제 등심, 우리 흔히들 등심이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알아? 거짓말.
맞습니다. 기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체를, 해체 작업을 미리 조금 해주면 좋아요. 단면을 이렇게 보세요. 단면이 푸석푸석하거든요.
음. 네, 여행 여독이 풀려요.
드세요.
짠. 입이 깔끔해지지?
음.
나는 그러면은 양파쌈.
아, 그것만 먹어야지. 소금만 찍어서.
아, 아, 알았어.
엄청 부드럽죠?
응.
근데 부위마다 맛이 좀 다르다. 이제 얘 먹으면 또 달라. 음.
근데 나는 우리 사이에 뭔가 숨기고 있는 게 느- 있다고 이번에 여행에서 느꼈어, 사실.
음. 뭐?
나 이번에 여행 뒤풀이 하는 거야, 사실.
왜? 뭐가 숨기고 있어요?
음, 진실된 속마음을요.
에? 무슨 속마음이요?
아니, 서방님.
네.
뭐 함께하는 여행이 마지막일 수도 있겠네요, 이런 얘기도 하고.
네.
애기 생각 안 하냐고 했잖아, 그 계획.
음.
뭔가 결정을 못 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어. 애기가 있었, 어, 이거 꺼졌다.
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동시에 받아들일 그게 안 돼 있나.
음. 받아들일 준비는 항상 안 돼 있지, 누구나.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임신을 했어. 그럼 효규가 진짜 막, 우와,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어, 그건 기쁘게 받아들이지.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막 갑자기 이런 거 못 할 거고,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어떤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또 생각을 바꿔나가는지, 뭐 이런 저, 이런저런 정말 그냥 날것의 얘기.
음. 놀, 노는 거 못 놀고 돈 쓸 거 못 쓰고 우리가 누렸던 거 다 이제 못 할 거라는 거를 생각을 안 하고 그걸 결정을 했나?
아니, 그런 거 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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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는 솔직히, 솔직히 근데 걱정되는 건 그런 거야. 이제 애기 낳고 예쁘고 조, 남들 애기만 보고 예쁘고 좋은 것만 보지, 실제로 키웠을 때 내가 희생해야 되는 부분들, 그런 거에 대한 고려가 좀 안 됐으면 어떡하지?
응, 응, 응.
근데 그런 게 좀 걱정이긴 하지.
아, 음. 어, 가정적으로 잘 해낼 거야 라는 거에 대한 그런 믿음이나 기대가 있어?
음. 아니, 믿음은 없어. 그 힘들겠지.
그런 기대 뭐. 가장으로서 약간 좀 끌고 나가야 되겠다.
근데 나는 가장이 아닌데?
아니, <laughs> 그런 게 느껴질 때가 있어.
아니야, 그거 잘못 느낀 거야. 나는 그런 생각이 없어.
그게 너무 불안해요, 저는.
아유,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선생님이고 그 친구는 우리 사랑의 결과물인데요. 그럼 결과물이 잘해야죠. 우리 때문에 결과물인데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뭐가요?
뭐 여기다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 아니면은 쌀국수에서 김치말이 쌀국수 해 먹을 거예요?
아,
둘 중 하나예요.
삼겹살 한 줄만 구워볼까 좀 생각했어요.
아유, 혹시 서울대 나오셨나요? 혹시 똑똑하시나요? 먹어봐요. 개맛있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삼겹살부터 먹고 그랬어요. 살짝 조금만. 음.
네, 지난 솔로.
오늘 잠은 다 잤네.
응.
나 팝콘 먹고 싶다, 팝콘.
있긴 있어. 이거 먹는 거 와인 먹는 게 낫다니까? 도수도 똑같아.
저 이거 먹고 싶어요.
이게 더 세, 도수. 그리고.
저 이거 먹고 싶어요.
응.
저 어제 제가 팔천오백 원 벌어온 거 알아? 몰라요?
모르죠. 저한테 안 줬잖아요.
제가 파는 건 제 돈이잖아요. 제가 팔았으니까.
제 물건이잖아요.
그때 선생님 버리려고 했잖아요.
수수료 주세요, 이십 퍼센트.
제가 팔았잖아요.
이십 퍼센트 주세요, 제 물건이니까.
응. 어, 속상해라.
괜찮지?
어우. 번데기탕 이렇게 나와야 돼.
와우. 야, 너무 많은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번데기탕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건 별로야.
약간 조그맣게 나오는 거.
어, 조그만, 이거의 반 정도 사이즈에 조금만 나오면 이거 너무 많아.
아, 근데 남자친구들 너무 sweet해. 내가 먼저 문자 보냈어. 내가 먼저 문자 보냈어.
Fully comprehend. And I also understand that military strength is not the answer.
So what is the answer, Doctor? More scientists? Because as men of science,
Is impossible, is it? Eleven is dead. I'm not convinced. So where has she been? All this time. There are rumors she's alive.
그래서 눈에 뵈는 게 없으신가 봐. 정신이 돌아갈까 봐.
어? 어? 어?
안녕하세요.
눈 봐봐. 틈틈 보았대요. 어, 어. 어디 가요? 봐, 눈.
예?
어, 어.
이렇게 가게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문은 하나거든?
응. 어, 차이나타운이네?
근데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야 다른 다른 가게야.
어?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안쪽으로. 아, 안쪽 좀 오늘 휴무네.
어떻게?
거기서 먹지 뭐 그냥.
왜? 어, 뭐야?
뜨거.
음. 음. 어, 면도 맛있다.
맛있어?
응.
나 빼기 있어.
음. 음. 맛없어.
짬뽕밥. 짬뽕인데? 예, 우와.
여긴 안 들어가면 되겠구나.
대박인데? 아, 근데 서비스를 이거까지 주시면 남는 게 뭐나.
응. <laughs> 맛있어. 썼지? 재민 얘기. 드세요. 네. 오.
눈이 저쪽에서 이렇게 흐르고 저긴 이렇게 흐르고 맨날 이렇게 미끄러졌다 살다가 그런데도.
음.
저게 진짜 맛있겠다. 음! 어, 좀 약간 타는 느낌. 괜찮아요? 마라가루를 좀 뿌려. 괜찮아요? 지금? 네, 좋아요. 좋아요. 현숙 씨가 볼 때 계란 아주 네, 네, 먹을게. 장르랑 그 뭐야 이제 옛날에 아, 맞아, 맞아. 갑오징어 같아. 진짜 먹는 거에.
어! 어! 또 기도. 기도할게요. 여러분들, 건배 건배. 안녕.
소주 맥주?
소주.
소주. 저희 특정 코스 두 개랑요. 참이슬 하나 주세요.
두 개.
네.
이거는 병어입니다. 병어.
감사합니다.
오. 병어스. 초밥. 한잔 드릴게요.
네.
짠.
짠.
사천이백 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럼 우리가 사십이 도짜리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가요?
트러플 소금 갖고 올걸.
아, 맞다. 하지만 내 가방에 당신땡 트러플 소금이 있지.
오. 손에 뭐 찍을래요?
쩔죠,
오. 먹어볼까? 뭐부터 먹어볼까? 맛있는 거.
두꺼운 건 쌤 다 가져가시네. 아, 근데 그거 먹어. 그거 맛있을 거야.
아, 먹을 거야.
꼬들꼬들해가지고.
비교해보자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비교해보자고.
아니, 난 괜찮다니까. 난 종이야, 종이.
아, 근데 이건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께? 이렇게 나왔다고?
와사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응.
거의 한 숟갈 넣는데?
난, 난 와사비 한 숟갈씩 먹지.
음,
음.
맛있을 거야.
계란? 이거 먹어도 돼요?
이거 주세요. 맛있게 생긴 건 기가 막히게 하시네요, 사장님. 네?
아, 음.
기가 막히게 갈아가지고.
음. 계란 후라이 왜 맛있을까?
음.
음.
소고기를 한번 찍어 먹을게요.
저도요. 이게
후라이나 아니면 튀김 같은 거 찍어 먹는 거.
응. 나 왜 느끼하지?
오늘따라 느끼하네.
난 못 먹겠어.
후라이 먹어서 그런가? 원래 후라이가 안 나왔나?
채 남기고 가게 해볼까?
응.
이렇게.
좀 잘 안 들어가긴 하네.
숨 내려가.
살아났어?
어, 소주 마실 수 있어.
아.
오.
와, 어, 쪼다리가 명당이네.
와. 체리를 계속 뿌리면 이게 더 나을까요? 이거를 보세요.
이걸 왜 사? 이걸 왜 사냐고. 이거 파인애플이랑 똑같은 거야.
잘 샀네 그러면.
너무 좋은데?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나 정말 뛰어왔다구.
이거 드세요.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근데 아줌마 이런 거 살 때 이런 거 사려고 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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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No no no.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커플 팔찌야. 봐봐. 용띠 어딨어? 용띠. 용띠 하세요. 가서 열어보자. 우리 이 차 가서 열어보자. 와. 예.
살짝 돼지 냄새가 날 수도 있어. 이건 순두부 먹어봐야 돼.
짠.
거의 무슨 뭐, 뭐지? 바이오맨.
알겠어요, 알겠어요. 진짜 맛있다. 응. 음. 안주 아직 안 나왔고.
아니 근데 이게 거 말고 먹지.
빨간 미친놈들.
네, 소연이부터. 오! 나 개구리 아니야.
아니야, 나 먼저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해, 빨리 하나 더 해.
나 음식 나왔어요.
연결하는 걸 안 갖고 왔다.
내, 내 다리가 얘 팔만 해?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다.
와.
진짜 이만해. 아, 우리가 그 좀 복식으로 한번 하는 거 어때?
안 돼, 난 안 돼. 난 못.
맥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다 주세요.
한 병씩 주세요.
한 개씩. 그럼 몇 병이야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일곱, 여덟, 아홉,
이제 팝콘 많이 주세요.
오, 좋아. 깔끔하게 못 실행해.
야, 뭐 먹을 거야?
나, 나 비게이브.
같이 찍을래.
나 이거 제주 위트에 일 줬으면
두 개야. 난 블락 먹어야겠다. 당할 뻔했네.
어, 당할 뻔했어.
자연스럽게 당할 뻔했어.
나 제일 비싼 거. 너 아사히.
나 삼이구엘. 아, 나 노노제 팬이거든?
노노제 팬이니까 yes니까 너는.
내가
아사히 먹어.
너 이거.
아 이거 아니라고 나 몇 번 말해. 나 그거 안 먹어.
나 비게이브야 언니. 저거.
나 삼이구엘로 부탁해.
야, 그럼 내가 찐거 먹을게.
그래.
짠! 안 주신다니까 이걸로 짜네.
일단 짠만 해.
다시 다시 다시.
아, 궁뎅이도 빼. 어, 약간.
저희가 다줄 테니까.
아니 그거는 되게 좋아야 돼. 왜? 좋아야지 송출이 돼. 왜냐면 그게 게임하는 거랑 송출이랑 이게 따로 떨어져.